안녕하세요. 하이제이입니다. 일 분 자기소개가 늘 어려우시죠? 여러분들의 일 분 자기소개 고민을 종결하는 영상 준비했습니다. 일 분 자기소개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면접 합격 확률을 높일 수가 있어요. 합격생들은 일 분 자기소개를 어떻게 현명하게 활용을 하는지 이해하시고 바로 적용하실 수 있게 합격 틀 제시하고요. 이후 주의사항과 합격 예문을 분석한 영상을 연결했습니다. 짧은 영상으로 이해하시고 제시한 작성 틀을 통해 여러분들 스스로 일 분 자기소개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팔 년간 일 분 자기소개를 셀 수 없이 첨삭하며 학생들이 어떤 부분을 착각을 하며 실수하는지 이해할 수 있었고요. 어떤 일 분 자기소개가 면접장에서 빛을 발휘했었는지도 검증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일 분 자기소개는 첫인상과 연결이 되는데요. 살리지 못하면 잘못 전달한 첫인상을 바꿀 만한 다음 질문 답변을 해야 하기 때문에 부담이 커집니다. 이렇게 중요한 일 분 자기소개 작성법 안내 이전에 먼저 일 분 자기소개를 듣는 면접관의 입장을 이해해 보겠습니다. 면접관님들은 너무 바쁩니다. 모두 같은 복장과 어피어런스를 한 지원자들을 아침부터 저녁까지 만나게 되죠. 답변 내용과 발성도 너무 비슷해서 지원자들의 얼굴과 내용이 각인이 되기 쉽지 않습니다. 게다가 잠시만 고민하면 지난조의 점수를 완료하기도 전에 다음 조의 지원자들이 또 들어오기도 합니다. 빨리 서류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조의 자소서도 읽어보아야 하죠. 여러분들이 제출한 자소서는요, 인사팀에서 면접할 사람을 추리기 위해 읽고 판단하고요. 면접관들은 면접장에서 자소서를 읽게 됩니다. 그러므로 자소서는 무조건 쉽고 간결하게 통일된 주제로 작성해야 하고요. 또 하나 추가 질문을 쉽게 찾을 수 있게 작성하셔야만 하겠습니다. 저도 면접관일 때 지원자들에게 일 분 자기소개를 부탁을 하면 업무를 마무리하고 숨을 돌릴 수 있어서 좋았던 기억이 납니다. 일 분 자기소개는 면접관에게는 업무 처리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물론 멀티가 가능하기 때문에 들으시면서 일하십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일 분 자기소개는 그간 들어온 이야기, 예측이 가능한 이야기를 비슷한 톤과 외운 듯한 느낌과 발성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이때 관심이 가는 내용과 자신감이 느껴지는 발성이 느껴진다면 면접관님은 하던 일을 멈추고 고개를 들고 여러분의 이야기에 공감이 되어서 면접관도 모르게 고개를 끄덕이고 미소를 지으신다면 그 면접은 여러분들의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호감을 느낀 면접관은 여러분을 임원 면접으로 넘길 수밖에 없습니다. 임원 면접에서 이런 모습을 보이셨다면 추가 질문 없이 합격 결정하실 수 있습니다. 일 분 자기소개 잘 하고요. 호감형 이미지 전달에 성공을 해서 일 분 자기소개와 연관 질문 외에 개별 질문 없이 합격한 학생들도 많이 있습니다. 저도 과거에 임원 면접에서 개인 질문 못 받고 병풍처럼 혼자 웃으며 서 있다 나왔었는데 합격이었었어요.
여기까지는 면접관의 입장에서의 일 분 자기소개였고요. 지원자는 일 분 자기소개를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지원자들에게 일 분 자기소개는 면접을 리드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일 분 자기소개를 통해서 면접장에서 질문을 유도하게 된다면 여러분은 준비된 답변을 하며 면접 분위기를 리드해 나가실 수 있습니다. 물론 미리 준비한 것이 아닌 것처럼 잠시 생각하고 이어나가는 듯한 모습으로 답변을 해야 되겠죠. 면접장에서 받는 질문 중에 첫 질문을 유도한 질문으로 받게 된다면 수월하고 편안한 표정으로 면접을 시작하게 될 것이고 합격의 확률도 높아질 수 있습니다. 반면에 들어도 이해할 수 없는 추상적인 일 분 자기소개를 이야기한다면 면접관은 지원자를 파악하기 위해 답변과 연관된 질문이 아닌 새로운 질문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측하지 못한 새로운 질문들을 해결하느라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게 되느냐, 예측한 질문을 하며 면접을 리드하느냐는 여러분들의 일 분 자기소개에 달렸습니다. 지원자들은 면접관이 친절하게 대해주길 바라지만 면접관은 면접관의 입장을 배려한 친절한 답변을 해주기를 바랍니다. 의심스러운 추상적인 불친절한 답변을 듣게 된다면 의심형 질문, 압박형 질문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원자가 자신을 보여주지 않는데 면접 시간은 흐르고 판단을 해서 공정한 점수를 줘야 하니 면접관도 마음이 급해서 압박형 질문이 나갈 수 있습니다. 물론 돌려서 질문하겠지만 본심은 그래서 내가 당신을 뽑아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를 묻고자 하는 다급한 질문을 하게 됩니다. 지원자 입장에서는 옆 지원자한테는 경험 관련 추가 질문을 하면서 왜 나한테는 갑자기 제삼의 질문을 하면서 답변하기 어렵게 만들까 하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일 분 자기소개를 현명하게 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저의 면접관의 경험에 의하면 면접을 마치고 지원자들이 나가고 나면 답변이 기억에 거의 안 남았었어요. 지원자들이 나가면 면접관님들이 대화를 나누기도 합니다. 조금 전 지원자가 어땠는지 면접관님들이 의견을 물을 때 자신을 각인시키지 못했다면 면접관은 어떤 지원자인지 기억을 못하기도 합니다. 좋은 이미지로 각인이 되어야 그런 지원자가 훈련원에서 성장할 수 있어요. 비행에서 누구보다 잘해줍니다 라고 누군가가 도움을 줄 텐데요. 그래서 최악의 면접은 각인이 안 되는 면접입니다. 자신을 각인시키면서 추가 질문을 받아내야 하는 너무나 중요한 일 분 자기소개 어떻게 작성을 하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 분 자기소개는 자신의 캐릭터를 보여주는 답변입니다. 내가 어떤 캐릭터인지 각인시키기 위해서는 통일된 단 하나의 주제를 벗어나면 안 됩니다. 그래야 듣고 나서 기억이 남을 수 있거든요. 간혹 사물에 비유하거나 삼행시를 하거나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운을 띄워달라고 하는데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고 게다가 예측 가능하게 진행이 된다면 정말 각인이 되긴 합니다. 그러나 제가 말한 각인은 호감형 각인입니다. 반대 이미지로의 각인은 곤란합니다.
작성 방법을 이해해 볼게요. 신입과 경력직, 그리고 실무자 면접과 임원 면접을 나누어서 주제 선정을 할 수 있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실무자 면접에서는 역량 위주의 캐릭터를, 임원 면접에서는 인성 위주의 캐릭터로 나누어 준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기내에서 함께 일을 해야 하는 선배 입장인 실무자 면접관은 일머리가 있고 동작 빠르고 싹싹한 후배와 일하는 그림을 그려보며 현장에서의 역량이 그려질 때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임원들은 같은 공간에서 함께 일하는 상황을 떠올리는 것이 아니라 평생 월급줄, 가족 같은 직원을 떠올립니다. 사고치고 마음에 안 든다고 함부로 자를 수도 없기에 인성 가치관이 느껴지면 안심하십니다. 인성이 반듯해서 사고치지 않고 이슈메이커가 되지 않을지의 판단, 또 회사 직원들한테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을지, 회사의 미래 성장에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된다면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인성인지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경력직 지원을 하실 경우 겸손함과 새로운 환경에서의 적응, 수용력을 전달하시면 좋겠습니다. 항공사는 기수 사회이므로 본인의 나이, 과거의 위치, 본인만의 일하는 스타일을 내세우는 상황이 아니라는 것을 적극 어필하셔야만 하겠습니다. 경력직을 뽑았을 때 일 잘하는 건 기본이고요. 경력을 기존의 구성원에게 선한 영향력으로 전달하며 함께 나아갈 것인지 걱정하시기에 걱정 날려버릴 성격과 경험의 스토리 들으면 안심하실 겁니다. 신입이라면 유사 경험을 통해 서비스직이 이미 적성에 맞다는 확인을 했다는 의미 전달, 그리고 환상만을 보고 오지 않고 업무의 장단점을 파악하고 있다는 의미를 전달하면 좋겠습니다. 세 가지 종류의 작성 틀을 안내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두 갈씩 첫 줄이죠. 저는 고객 만족을 위한 아이디어로 우수 직원상을 받은 경험이 있습니다. 저는 대학 시절 교내 동아리 조교 등등의 경험을 통해서 경청의 중요함을 배웠습니다. 등등 가치관, 성공 경험, 역량 무엇이든 두 갈씩 결과 중심 첫 문장으로 준비해 주세요. 두 번째는 스토리를 통해 경험 및 느낀 점을 표현합니다. 앞서 제가 일 분 자기소개에서 추가 질문을 유도해야 한다고 강조했는데요. 경험은 결과 중심 수치화로 작성을 해서 결과 중심으로 이야기하면서 과거에 대한 추가 질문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어차피 오십 초 정도의 자기소개에서 자세한 과정을 이야기할 여유가 없어요. 그럼에도 설득을 위해서 그 당시 본인의 심정, 또 선택한 계기와 과정, 이런 이야기를 하신다면 결과에 도달한 스토리, 그리고 그것을 한 번 더 강조하며 증명할 마무리 시간이 부족해서 더욱 설득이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서 독서를 통해 늘 자기 개발을 하면서 그로 인해 고객과의 대화가 고객 만족으로 이어졌다는 이야기를 한다면 어떤 책을 읽었는지, 어떻게 적용을 하고 활용을 했는지, 고객 만족과 이어질 수 있었는지 질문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유아 동반 손님을 위한 아이디어 제안으로 서비스 방법과 유아용 아이템 교체를 하면서 우수 제안상을 받았습니다 라고 이야기한다면 어떤 제안을 했는지에 대한 질문이 들어올 겁니다. 제가 막내일 때 서비스를 하면 제 존의 손님들은 모두 스테이크만 주문을 하셔서요. 제 카트에는 늘 생선 식사만 절반이 그대로 남아 있었어요. 반면에 옆 아일에서 서비스 하시는 선배님은 늘 반반씩 잘 나누어서 서비스를 하시며 식사의 비율을 잘 맞추어 가는 게 신기했습니다. 선배님이 아껴둔 스테이크를 제가 다 가져다가 사용을 하면 그렇게 죄송하고 제가 능력이 없어 보였었어요. 늘 손님에게 죄송하다는 이야기만 하게 되는 제가 싫었고요. 그래서 제가 잠 못 드는 엘에이 호텔에서 설득의 심리학을 정독을 했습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inbound에서 생선과 스테이크를 반반씩 모자르지 않게 잘 서비스한 경험이 있습니다. 상황을 리드하게 되니 죄송합니다 대신 감사합니다만을 사용하며 서비스를 마무리하게 되더라고요. 손님들은 마치 양보한 것이 아니고 혜택을 받은 느낌을 받으시고요. 상대방에게 무언가를 부탁을 할 때 왜냐하면을 사용하면 부탁을 잘 들어준다는 심리학의 내용을 활용을 했습니다. 손님 일행이시면 스테이크와 생선 요리를 하나씩 드셔보시면 어떨까요? 왜냐하면 엘에이에 실리는 생선 요리는 한정기간 유명한 셰프의 레시피로 만들어지는 요리인데요. 소스가 맛이 있어서 엘에이를 자주 탑승하시는 손님들에게는 인기가 많거든요. 승무원들도 좋아하는 메뉴입니다 라고 하니 모두들 오케이를 해주시더라고요. 그 이후로 심리학 서적, 서비스 대화법 책을 장거리 비행 때마다 준비해 갔습니다. 책 덕분에 시차에도 불구하고 어느 노선에서도 잘 잤었던 <laughs> 기억이 납니다. 아, 잠시 삼천포로 빠져도 될까요? 승무원들은 outbound는 현지에서의 쇼핑을 위해서 공간 확보를 하기 위해 최대한 짐을 적게 가지고 갑니다. 그래도 늘 inbound에서는 가방 지퍼가 터질 듯이 짐이 늘 때가 많거든요. 그런데 저는 호텔의 피트니스 센터와 사우나를 누리기 위해서 운동화와 트레이닝복을, 그리고 심리학이나 대화법 책을 챙기며 그 소중한 가방의 빈 공간을 채웠던 기억이 납니다. 오페라하우스를 보며 러닝머신을 달리고 바다를 보며 사이클을 타고 아침 뷔페를 먹으러 가고 여유가 되면 심리학 책을 또 꺼내서 읽었습니다. 이 루틴이 생기면 부피가 나가는 러닝화와 책을 꼭 챙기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몇 달 후면 호텔 조식 뷔페가 집밥처럼 익숙해지실 겁니다. 제 제자들이 이런 이야기를 듣고 저에게 호텔에서 제가 좋아하는 유럽 요플레와 치즈 사진을 찍어 보내주기도 합니다. 여러분들도 당연히 가능합니다. 자, 이제는 시드니와 유럽으로 가셨던 정신 다시 현실로 데리고 오시고요. 엄밀히 따지면 호텔 조식도 피트니스 센터도 잘 작성한 일 분 자기소개의 결과이니 삼천포는 아닐 수도 있어요.
다시 일 분 자기소개로 가겠습니다. 일 분 자기소개 추가 질문에서 이런 여러분만의 진짜 스토리와 느낀 점 이야기하신다면 관심 가지시고 재미있어 하시며 그 기분이 각인이 되실 거예요. 비행을 하면서 우수 제안을 많이 했었는데요. 회사 입장에서는 현장에서 개선점을 찾고자 하는 직원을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르바이트 하시면서 이런 경험을 만들어 보시고 작성해 보시면 분명 어떤 제안을 하셨는지에 대한 질문을 받으실 겁니다. 특별하고 거창한 서비스나 제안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저는 과거에 퍼스트 클래스의 lavatory, 그러니까 그 화장실이요. 안에 화장지를 최고급 사양으로 변경해달라는 제안을 해서 회사로부터 백화점 상품권과 상을 받았었어요. 물론 다른 제안도 많이 하고 했었는데요. 화장지는 정말 사소한데 재미있는 있는 제안이었습니다. 화장지 뜯을 때 먼지가 많이 나서 제안을 했더니 이러한 사소한 제안에 회사가 미처 몰랐다며 좋아해주고 백화점 상품권도 주어서 어, 저도 놀랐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사소한 것도 자신감 있게 제안해 보시고 스토리로 표현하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마무리는 첫 두 갈씩 내용을 다시 언급하면서 진짜 나의 이야기임을 증명해 주시는 문장을 작성하시며 자연스러운 간단한 한 줄 포부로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작성틀을 안내해 보겠습니다. 먼저 담백한 인사 한 줄 하시고요. 저의 역량 두 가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두 번째는 이렇게 표현하셔도 괜찮습니다. 마지막 마무리는 늘 포부로 해주시면 되겠고요. 소개해드릴 구조는 첫 번째는 두 갈씩 한 문장, 두 번째는 위의 주장에 대한 이유, 그 다음은 스토리를 보여주시면서 포부로 마무리합니다. 일 분 자기소개 작성하시면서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하는 주의사항, 그리고 예문에서 함께 주의사항들을 찾아내는 첨삭을 하며 합격한 예문으로 바뀌는 과정의 영상을 마지막에 연결해 두었습니다. 댓글에도 남기겠습니다. 그 영상까지 보시고 느낌 받으시면 여러분들의 일 분 자기소개 써내려 가실 수 있습니다. 면접 답변은 외운 티가 나고 학원 티 나면 절대 안 됩니다. 면접관만 하면요, 지원자가 왜 자기소개도 못하고 외워야만 하는가 라고 이야기하지만 면접관과 지원자를 동시에 경험하는 저는 외운 티 나는 게 듣기 싫은 면접관의 입장도, 또 일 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나에 대한 임팩트 있게 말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에 지원자에 대한 입장도 모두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저는 얼마 전까지 호텔이나 대형 학원, 대학의 면접을 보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네 시간 정도의 강의는 사전 준비가 없이도 가능하지만 오십 초 만에 저의 캐릭터를 각인시키는 것은 오히려 더 어렵고 사전 준비가 필요합니다. 일 분 자기소개는 일반 답변과는 달리 달달달달 외워야 합니다. 어설프게 외우면 외운 티가 나기 때문에 달달달 외워서 문장의 단어와 표현을 바꾸기도 하고 대화하며 이야기하듯 문장을 가지고 놀 줄 알아야 합니다.
면접관을 하던 제가 면접을 보러 간다 하면 자기소개를 발가락으로 작성했을 것 같지만 뭘로 적었든 작성된 글을 가지고 놀 수 있을 때까지, 저의 입과 가슴이 하나가 될 때까지 미친 듯이 외웁니다. 자면서도 눈 뜨자마자 또 밥 먹으며 양치하며 모든 순간 중얼거립니다. 동네에서는 아는 사람이 많아서요. 이어폰 꽂고 중얼거리며 장도 보고 커피 사 마시고 돌아다닙니다. 또 운전할 때, 산책할 때 제 목소리를 계속 듣습니다. 제가 쓴 글이지만 듣는 제 가슴에 울려 감동이 들 때까지 발성을 듣고 교정하고 연습합니다. 백 번은 들은 내용이 어느 날 박수칠 만큼 감동적이고 스스로 와, 미쳤다, 이게 나올 때가 있어요. 그 정도 연습하면 면접관도 감동을 합니다. 내가 감동을 받을 때까지 수정하고 연습해야 면접관을 감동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연습을 해서 호텔 매너 강사 면접 시 면접관들 모두 일어나서 저에게 기립박수를 친 적이 있었어요. 이 정도가 될 수 있게 연습을 해야 아무리 떨리고 당황을 해도 혹 분위기를 너무 띄워주어 제가 방방 뜨더라도 감동을 전달하는 저의 표현에 스스로 흔들림이 없습니다. 이 정도면 될까 하는 생각이면 면접관도 이 정도로 뽑아야 할까 말아야 할까 똑같은 생각을 합니다. 면접장에서 최선을 다해내고자 안간힘을 쓸 미래의 여러분을 구원해줄 방법은 지금 여러분의 연습밖에 없습니다. 미래의 여러분이 멋지게 감동을 주는 일 분 자기소개를 하며 면접을 리드하면서 추가 질문까지 멋지게 답변하며 여유롭게 면접을 마무리하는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과거에 치열한 노력을 한 자신에게 감사함을 느끼고 또 다시 미래를 위해 집중하는 선순환하는 여러분의 모습을 만들어 보세요. 주의사항 이해하시고 합격 예문 보실 수 있는 영상 댓글과 영상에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면접을 위해 항공사 기출문제를 면접관 입장에서 분석을 하고 답변을 안내하는 영상 준비해서 가열차게 올릴 계획입니다. 구독하시고 정주행하시며 기출문제 파헤치기에 동참하시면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의 면접을 언제나 응원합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